예. 어, 뭐야, 아극사제? 이거 이길 수 있죠?
<clears throat> 이 흑마분이 저희 일 시즌 고정 흑마분이거든요. 되게 잘해요.
아, 아, 일 시즌 고정?
음, 파파, 파파즈.
아, 그래요?
네, 되게 잘해요.
저 믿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딜트리 타실 거죠?
저를? 예, 저 딜트리, 야친.
오케이.
어차피 저거 뭐, 스턴에 공포밖에 없어서, 연락 딜 할게요.
네.
와, 근데 이 조합은 처음 보는데 아크의 사제가 딜이 센가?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나 저 조합은 처음 보는데? 이 몇 점째지? 아예, 어, 매일 버스 돕니다.
대롱 제롱님이요?
예, 저희는. 저희 세기 방송이 사실 제 투기장 방송보다 훨씬 인기가 많아요. 아, 육대령님 아까 그, 그분이네?
음.
바꿨네? 신기해서. 딜 들어갑니다. 저는 바로. 저주 바로 바꾸고요. 강타까지 바꿔요.
오, 저 지금 뭐 하셨어요?
예, 저주 박았어요.
요, 강타? 흑마.
예. 아, 뭐, 해줘, 해버, 해버렸어요. 미안해요.
괜찮, 괜찮, 괜찮.
예. 예, 딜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어, 어, 사제가 피가 왜 딸피가 되지? 사제 딜 할게요.
네.
왜 사제가 왜 이렇게 돼있지? 피가? 오른손 한번 깔아놨고. 해제. 흑마 딜 할게요.
나이스.
흑마 딜 할게요.
나이스.
오, 저주 박혔네요. 어, 고혹이네? 사제 깎게요.
<laughs>
<laughs> 내가 딜러인지 힐러인지 알 수가 없다. 힐을 거의 안 하고 있어. 나 지금 제 힐을, 힐을 거의 안 했어.
개구, 개구.
사제 강타할 거예요, 저.
<clears throat> 네.
사제 강타.
나이스. <laughs>
사제, 해제, 해제.
네.
해제는 챙겨드릴게요.
네. 저, <clears throat> 껍질?
네, 엘프 형제. 일단 힐 한번 좀 감고 또 딜하러 갑니다.
네, 나이스.
흑마 딜 중, 흑마 딜 중.
좋아요, 좋아요. 어, 진짜?
또 다 걸어놓고 요번에 사제 딜 중.
강타 되나요? 몇 초 남았어요?
이십 초.
이십 초, 오케이.
근데 이거는 한타로 잡는다면 어차피 말라 죽을 것 같은데. 오른손 넣어놨고 강타 팔 초 전.
네.
요번에는 원할 때 넣어드릴게요.
기다려. 네.
강타 돌아왔어요. 해제. 콜만 하세요.
아, 사제 지금.
강타! 강타!
흉포다! 갑니다.
네.
갑니다.
하나. 아, 놓쳤다.
괜찮아. 보호막, 보호막.
<laughs>
아, 우와, 사제 잘 버틴다. 저주 박아도 됩니까? 사제한테?
그럼요.
오케이, 저주 박을게요. 사제 M이 없는데? 아, 너무 사제만 깠나?
아니, 사제만 가셔도 돼요.
오케이. 저한테 공포 좀. 힐 감아드리고. 사, 강타 돌아왔습니다.
바로 주시죠, 사제.
사제 강타, 사제 강타, 사제 강타. 우르솔 도망 못 가게 우르솔까지. 가자! 오케이.
<laughs>
아, 천칠백이네, 우리. 아, 근데 이거는 조금 영상으로 올리기에는
아, 예.
이건 너무, 너무 양민학살 같이 보여서 못 올리겠다, 이건.
<clears throat> 세게 가시죠?
그럴까요?
같이 가실래요?
아, 가시죠. 세리자님과 함께하는 쐐기 한번 가겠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 야겔님 어딨나요?